안 나?
그게 언제적이야. 엄만 그 표정 더 싫었을 거야. 아버지 술만 마시면 아무거나 집어 던지고 엄마 겁주고 아무것도 못하게 주저앉혔어. 그게 사랑이야? 그거 폭력이야.
아니야. 아빠 폭력적인 사람 아니었어. 언젠가 언니가 그랬잖아. 평생 노동해온 아빠의 삶을 존경한다고, 그런 건강함을 은근히 무시하는 엄마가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사람 무시당하는데 기분 좋을 사람 있겠냐고 바락바락 대들던 거 그거 언니 아니었어?
그땐 몰랐으니까. 내가 엄마 약점인 거. 아버지는 엄마 약점을 이용한 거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빠한테 언니 진짜 딸이었어.
진짜 딸. 진짜 딸 아니잖아. 진짜 딸, 가짜 딸 웃기지도 않아. 너 진짜 좋겠다. 그렇게 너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너 해석하고 싶은 대로만 해석하고 살았어.
그래. 나는 납작 엎드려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살 거야. 그러니까 우리 변한 거 하나도 없어.
다 변했어.